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잠실 로또 명당인 잠실역 8번 출구 매점 자동번호 패턴 분석에 이어서 고정수를 가져가세요 편입니다. 로또 1회부터 1034회까지 당첨번호를 분석해서 1035회에는 어떤 번호가 나올지 당첨번호를 예상해 보는 것입니다. 출연 횟수가 많은 순서대로 쓴 것입니다. 1034회에는 17수 중에서 보너스 번호 포함 5수가 출했습니다. 위에 쓴 6개 번호가 아니더라도 출했던 번호들 중에서 끌리는 번호를 고정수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1035회에는 고정수를 가져가세요 편이 높은 적중률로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 고액 당첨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1034회 당첨번호는 26번, 31, 32, 33, 38, 40번입니다. 이 당첨번호가 나온 바로 그 다음 회차에는 어떤 번호가 당번으로 출했는지 보았습니다. 당번들 중에서 많이 나온 번호 18개입니다. 18개 번호 이외에 출한 번호들 중에서 끌리는 번호가 있으시면 고정수로 활용하시고 최상의 조합으로 고액 당첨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26번과 31번이 함께 당번으로 나왔을 때 그 다음에 많이 나온 번호들입니다. 첫 번째 번호입니다. 출연 회차를 보겠습니다. 176회, 332회, 388회 출했고요. 그리고 544회, 852회 출했습니다. 두 번째 번호입니다. 지난 회차 이웃수입니다. 253회, 176회도 있네요. 332회, 396회, 이 보너스 번호네요. 이렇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번호입니다.
5주 이상 미출수고요. 332회 보너스 번호네요. 396회, 462회, 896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다음은 지난 회차 당번이었습니다. 48회, 425회, 655회, 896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다섯 번째 번호입니다. 여기 48회, 452회, 여기 보너스 번호네요. 그리고 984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번호입니다. 지난 회차 당번이었습니다. 176회, 388회, 462회, 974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다음은 32번과 33번이 함께 당첨번호로 나왔을 때 바로 그 다음 회차에 많이 나온 번호들입니다. 제일 많이 출한 번호입니다. 5주 이상 미출수고요. 34회, 여기는 보너스 번호로 출했네요. 그리고 177회, 478회 보너스 번호고요. 734회, 866회, 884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그리고 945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다음은 다음 번호입니다. 두 번째 번호 156회, 231회, 508회, 528회, 644회, 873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세 번째 번호입니다. 지난 회차 당번의 이후수이고요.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54회, 478회, 528회, 860회, 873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네 번째 번호입니다.
34회, 293회, 866회, 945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다섯 번째 번호입니다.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 126회, 177회, 478회, 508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다음은 여섯째 번호인데 여섯 번째 54회, 126회, 여기는 보너스 번호고요. 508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다음은 38번과 40번이 함께 당첨번호로 나왔을 때 바로 그 다음 회차에 많이 나온 번호들입니다. 제일 많이 나온 번호입니다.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20회 출했고요. 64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259회 보너스 번호로 출했네요. 550회, 596회, 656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906회, 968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두 번째 번호입니다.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 17회, 259회, 276회, 443회, 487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596회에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세 번째 번호입니다. 64회, 276회 당번으로 출했고요. 487회 보너스 번호입니다. 524회 보너스 번호고요. 820회, 863회, 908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네 번째 번호입니다. 17회, 521회, 596회 당번으로 출했고요. 656회, 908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다섯 번째 번호입니다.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먼저 당번으로 20회 당번으로 보너스 번호로 출했고요. 276회, 454회, 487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524회 당번으로 출했고요. 550회 보너스 번호로 출했습니다. 여섯 번째 번호입니다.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쭉 내려와서 656회, 863회, 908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고정수를 가져가세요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종로의 로또 명당인 제2복권방의 자동번호 용지 패턴 분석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